마왕님 여기에요.
질문에 뭐 개수는 뭐 제한이 없고
한 바퀴씩 계속 도는 거예요. 맞출 때까지.
이거 연습 게임 한번 해보자.
그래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뭐야? 로딩 뭐야? 와, 대박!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채팅창 안 봐야겠다. 화면 딱 끄고 화면 끄고 봐야겠다.
채팅창. 아, 야, 이분이 나오네.
그러면 이제 빨강 팀부터 질문 아니면 정답을 도전해 주시면 돼요.
성별부터?
그거 없다. 그거.
여성분.
근데 저는 실제로 본 적 없어서 잘 몰라요.
아야, 그렇게 얘기해. 야, 너무.
설마 그건가 보다. 얼굴 공개 안 하셨나 봐.
오케이 오케이.
아니 봐봐, 중력아, 네가 지금 그렇게 얘기해니까 아니 진짜.
맞네 맞네.
얼굴 공개 안 한 여성분.
혹시 이분 짜증이 좀 많나요?
난 잘 모르겠어. 나한테 되게 싫다셨는데?
저도 되게 상냥하십니다.
저는 자세히 모르는 분이라서.
난 좀 오락가락한 것 같아 그냥 평소에.
아, 오락가락?
우리도 뭐 성별 한번 물어볼까?
네, 성별.
그 저희 성별 어떻게 되나요 이분?
여성분인가?
여성분이어야 돼요.
여성분이어야 된다. 여성분이어야 된다.
여성분이어야 된다.
아니 그 약간 남성미 넘칠 수도 있어 이거 오히려. 사람 보는 것마다 다르니까.
우리 뭐 질문할까 이번에?
나 느낌 왔어. 템템님 같거든. 근데 정답 외치면 질문턴만 사라지는 거잖아, 그지?
대회 때 운 적이 있는 스트리머냐?
아니 그냥 확실하게 D그룹이냐고 물어봐. 발로란트. 그러면 확실하잖아. 발로란트 D그룹이냐고. 발로란트 D그룹입니까?
C 다음이 D입니까 혹시?
에?
아니 모를까? E일 걸 아마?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
나도 이게 영어를 까먹어서.
됐다. 이거 D 맞다. 이거 중력이 구라 뒤에 뒤지게 못 친다. 진짜 막 목소리 발발 떨린다 지금.
러너 루야 씨한테 한번 들어보자. 뭐예요? D예요?
예, D예요. <laughs> 아니 뭐 이거는 직접적인 너무 질문이니까.
거기서 힌트를 너무 줬잖아. 너무 힌트를
그치 맞지?
아 이거 아까 중력이가 실수했다니까.
아니야 이거 처음부터
아니 왜 네가 그따구로 얘기를 하냐고.
샤킹이라니까.
아 진짜 아니 그.
아, 예. 질문들 하세요 이제.
아, 겜방 하시는 분인가?
겜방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방송 자체를 잘 안 봐가지고.
오?
게임을 즐겨해요.
아, 즐겨하면 그래.
아, 나 알 것 같기도 한데.
혹시 이 자리에 있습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누군가에게는.
그럴 수도 있다고?
그럴 수 있다고?
누군가에게는 그럴 수가 있다고요?
아 그래?
누군가에게는? 예, 하시죠 이제.
정답.
템템버린.
정답입니다.
예.
아니 별로 안 돌아왔는데 이걸 맞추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 너 때문이라니까. 너가 아까 너무 그 쉽게 그 약간 그 느낌.
아니 형 근데 중력이 형.
어?
형 거짓말을 칠 거면 좀 확실하게 치면 안 돼요.
근데 딱 말할게 텍스쳐야.
네.
우리가 2등이야.
아, 오케이.
우리가 2등이야.
혹시 C9 소속 스트리머?
아닙니다. 뭐 이건 네,
아니죠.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희 딱 물어볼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이분 옷 파시나요?
옷을 판다는 게 뭐 굿즈를 판다는 거예요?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아니면은
그치.
나도 팔거든요.
굿즈는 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저희 굿즈 다 팔아요.
굿즈를 팔아요.
아, 굿즈 팔아요?
네.
잘 아시나 보네, 러너 형?
아, 알죠? 저 이분 굿즈 그거 하는 거 봤는데.
네, 다시 질문.
파란 팀?
정답.
정답.
승우 아빠.
아닙니다.
아니.
저희
승우 아버님 어리둥절. 아니 내가 왜?
저희 정답 얘기하겠습니다. 1986년생 6월 13일 신체 163, 45kg 꽃비님 이현아 씨요.
왜 네가 나보다 더 잘하는데?
대훈이보다 잘하.
너 씨발 뭔데 정체? 너 뭐야 전남친이야? 너 누구야?
누군데 이거?
아씨! 아씨! 얘야!
네.
아무튼 이런
아니 그 연습 게임이야 근데 이거?
연습 게임이니까.
네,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아, 이게 연습이네.
망님 이제 잘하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Yes.
오케이.
네, 이제 끝났습니다.
질문!
야, 이거?
이제 노랑 팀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주인공이 남자인가요, 여자인가요?
뭐 그건 남자.
남자?
남자죠.
남자죠.
남자.
아, 양심적이시네.
네.
오케이.
뭐, 이거 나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애니로 몇 개까지 나왔는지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 응. 대훈이 지금 꿀 먹었잖아. 지금 얘 알거든. 반응이 존나 신났어. 얘 지금 몇 개까지 나온지 알아. 몇 개까지 나왔어요?
저 이거 잘 모르겠네요.
아마 일기일걸요, 아마?
응? 아, 그러니까 이거 봐.
네, 이건 아마 일기일 거예요.
이거 정확하지 않다니까요? 그 저희 질문이죠? 애니 결말 났나요?
볼 때마다 이게 끝난 건지 모르겠어요.
볼 때마다 끝난 건지 모르겠다고?
이거는 완결이 났어요.
이게 장르가 어떻게 되죠?
학원물이라고 해야 되나? 예.
아, 맞지.
네, 학원물.
학원물까지만 줄 거예요, 정말?
아니 아니 학원물이면 그냥 똑하니 나와 있는데 뭘 더 줘요?
많이 준 건데 학원물?
그거도 학원물.
어, 학원물.
대놓고 나와 있는데.
꽤 밝은 분위기에.
밝은 분위기 학원물.
저희 그러면은 이거 한번 물어볼까요?
네. 네, 물어보세요.
뭐?
오, 예리했다.
가족 소재냐 아니냐?
왜? 뭐야?
어떤가?
소재?
가족.
너 혹시 그거?
예, 그거를 약간 추리하고 있어서 일기.
아니, 그거면은 대훈이 약간 양심 판 건데?
<laughs> 주인공 단체가 혹시 가족인가요?
가족은 아니에요.
아, 가족은 아니다.
혈연은 아니니까.
그쵸.
근데 대훈아, 너 진짜 그 시청자 기만하는 거야. 너는 수많은 영도를 쏴주시는 그분들에게 넌 지금
아니 근데 저 아니 나중에 얘기할게요.
흘리니?
이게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뭐 블루팀 하세요.
주인공 머리 색깔이 무슨 색인가요?
주인공이 근데 누구예요? <laughs> 아니 저 제가 몰라가지고 주인공이 누구인지 알아야 대답을 해.
형, 저기 제일 크네.
아, 제일 크네. 앞에 제일 앞에.
크네.
솔직히 그 뭐 메디컬인 줄 알았어.
아니, 근데 저게 노란색인가 저게?
메디컬 아니 메디컬 만한 줄 알았어. 이거 뭔
메디컬?
검정 흰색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아, 맞네.
잘 보면 검정 흰색이
맞네.
아, 알겠다.
나 뭔지 모르겠어.
아닌가?
오케이.
잠깐만, 그 결말이 났나?
우리는 두 개 중에 하나야.
뭐요?
암살교실 아니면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야. 아카데미로 갈까?
가시죠.
정답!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
정답입니다.
감옥 학원도 있는데 그걸.
저희도 정답?
그냥 우리도 정답 외치자.
그냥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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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 패밀리.
정답입니다.
우리 뭐야 그래서?
맞춰보든가.
아니 씨발 이게 메디컬이라고 했다가 뭐 검은색 흰색
아, 모르실 것 같은데.
저는 저는 모르니까 그냥 보고 그냥 제가 느껴지는 것만.
네.
도쿄굴 아니야? 도쿄굴?
도쿄굴? 전 도쿄굴은 안 봐서 몰라요.
지나가면서 봤는데 막 잡아먹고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고 그러다가지고.
아니 뭐 다 보셨으면서 뭘 안 본 척해 이분은. 아니 뭐 내용까지 술술 웃고 있는데 아니 지나가면서 도대체 어디서 봤는데 그거를.
정답! 도쿄굴!
정답. 정답입니다.
예? 아니 왜 우리만 어려운 거예요? 아니 진짜.
아니 어렵지 않아요.
와 이거 뭐야? 잠깐만.
아니 형.
도쿄굴을 안 봤어요?
야 잠깐만. 안대 쓰고 있다고 씨발 메디컬이라고 한 거야? 와.
<laughs> 이거는 칸 형이 좀 짓궂었어.
와 진짜 와. 아 이거 우리 애니 좀 더 하죠? 재밌는데. 아니 이게 솔직히 스트리머는 그러니까 애니는 좀 광범위하잖아요.
애니 나오는 거
근데 스트리머는 좀 너무 약간 뻔해가지고.
그 준비된 문제가 없는데.
지금 준비하세요.
그러면
몇 개 가져오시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러너 꿀난 거 아니지 이거?
아니 열받잖아. 아니 우리만 존나 어려운 거 나와가지고 이제.
아 이제 맞췄구나.
자리 좀.
아 근데 우리 할매 여기로 왔는데 형? 형 혼자 팀이다 이제.
어?
어? 아 대훈이 혼자야 이제?
아 그래? 뭐 곧다구로 해요. 그래. 곧다구로 해요. 오케이. 어 뭐야 합체됐어! 야 잠깐만 나 마왕님 얼굴밖에 안 보여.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어떻게 앉은 거야 이거? 어 됐다.
마계술 써버렸어 마계술.
아 이게 마계술이야?
어, 마계술이야.
예, 이제 다시 빨간 팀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장르가 뭔가요?
학원물이요.
학원물?
아, 오케이.
더 주시면 더 보답할 수도 있는데.
아, 뭐 한 가지만 더 얘기해 드릴게요. 先輩.
아니 끝났다 그냥 끝났어.
이건 정답 떠먹여 준 거 아닙니까?
아 미안.
내가 다음 턴에 그냥 맞출게.
어? 그 정도야?
이건 그 정도지.
오케이 그러면 자 저희 질문 저희 장르 어디죠? 또 물어보죠.
범죄 스릴러요.
아니 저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한 건 뭔가 있는데?
우리 장르는 어떻게 됩니까?
아 그쪽 장르요?
이거를
이거는 휴머니즘 맞지? 휴머니즘이기도 하고요. AI 느낌?
AI요?
아 너무 많이 줬나? 아 너무 많이 줬나 이거?
너무
질문하시죠 빨간색.
하이큐인가? 근데 하이큐는 학원물이 아닌데?
아니 오빠 학원물인 것 같아요는 함정이지 그냥.
내에서.
아까 우리도 학원물인 것 같아요.
그러면 뭐 하이큐 맞아?
하이큐 말고 센빠이 나올 만한 게 없는데?
너무 쉬운데?
학원물에.
일본에선 그리고 학교가 학원이기도 해요. 그.
어.
음.
정답.
주체 못함.
정답.
하이큐.
정답입니다.
아니 씨발 말이 돼 이게? 아니 뭘 센빠이가 하이큐 이거 어떻게?
아니 오빠
센빠이.
아니.
출제자의 의도를 생각을 해야 돼. 저 분이 청춘돼지 보셨겠냐고. 저 <laughs> 운영자님 청춘돼지 보셨겠냐고.
아니 그러니까 운영자님이 아까부터 존나 쉬운 거만 걸어요 저쪽에다가.
아니, 러너 맞춰봐.
알았어요. 저희 정답 알아요.
후보가 몇 없어.
저희 정답 바로 맞출게요.
해보세요.
정답.
정답.
귀멸의 칼날.
아닙니다.
귀멸의 칼날이 범죄 스릴러.
이거 뭐 개멋있게 그냥 얘기하더니 이
서로
네, 뭐 일단
작품이 이번 연도에 나왔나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나왔어.
왜 예상을 못하지?
범죄.
너무 쉽지 않나?
너무 쉬운데?
나 이거 우리 그냥 정답 때릴까요?
없네.
하나 생각난 거 있는데. 정답.
정답.
데스노트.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레전드. 레전드.
정답.
정답.
바이올렛 에버가든.
아, 또 꼴등이야, 씨발 또.
정답입니다.
대훈아, 바이올렛 에버가든도 맞추는데 너는 진짜 선 넘는다.
아니 오빠 출제자의 의도.
아, 맞다.
아니 범죄 스릴러 하자마자 그냥 김전일 5월 코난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미안하다. 아니, 그러니까 미안하다. 나 너무 흥분했어. 아니 나는 좀 더 심오한 그게 있겠지. 나는 아니 왜냐면 아까 도쿄굴 갖고 왔을 때 나는 어? 이 정도면은 빡센 거 있나? 이런 생각했는데.
아 대훈이 패션이었네.
그러니까 아 씨, 이걸 못 맞췄.